요즘 운동한다고 하니까 헤이시리에서 제 튼실한 빵댕이를 지원해주기 위해 다이어트 프로틴 시리얼을 보내주셨어요.
아니 근데 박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어이 어이 구독이나 누르라고. 전에 제가 영상에서 보충제 더럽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했는데 그걸 보셨나봐요. 요즘 뭐 필요하다 하면 계속 다들 뭘 보내주셔서 함부로 뭐가 필요하다고 말을 못하겠는 거 있죠? 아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? 편집하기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? 이거 보세요. 내용물에 곡물이랑 견과류가 열 가지나 들어갔대요. 그리고 단백질이 한 끼 기준 십오 그램이나 들어있고 구십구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에 색소 제로, 당류 제로. 역시 건강을 위해 많은 게 제로가 됐어요. 제로니까 맛은 별로이지 않을까. 아, 요즘 제로 잘 나오네. 아, 라떼 같지가 않아. 그 다음은 바나나 맛을 먹어볼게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바나나 맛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
아유, 이 집 잘하네.
바나나를 방금 땄나? <laughs> 아 진짜 바나나 맛있었어요. 마지막으로 초코 맛을 먹을게요. 솔직히 프로틴계에서 초코 맛은 치트키죠. 보이세요? 이 프로틴 초코볼? 과연 이것도 맛있을까요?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비켜봐. 넌 점심해보자.